전용 4구 타입이 7억 8,500에서 8억 9,930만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입주가 진행 중인 신길AK푸르지오 첫 입주 조건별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.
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7호선 신풍역과 1호선 영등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단지 앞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강남, 신도림, 구로, 가산 디지털단지, 여의도 등 주요 업무지구 출퇴근이 용이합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. 단지 인근으로 이미 잘 갖춰진 신길뉴타운 인프라를 편하게 누릴 수 있으며 롯데백화점, 신세계백화점, 타임스퀘어 등 모두 근거리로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. 또한 매나골 근린공원, 영등포공원, 여의도 한강공원 등 공원이 가까워 가볍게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. 도림초, 우신초, 대영중, 대영고 등 초, 중고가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 교육시설이 모두 근거리로 안전합니다.
신길AK푸르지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